얼핏 보면 아디다스 후드인 것을 과연 살만한 가치가 있는가? 제가 안 살라고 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핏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올니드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셨나요? 또 굉장히 오랜만에 들고 오는 영상인데요. 어, 오늘은 제 인스타그램을 평소에 꾸준히 봐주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최근에 가장 많이 좋아하고 관심 있어 하는 두 가지 브랜드가 있는데요. 바로 아디다스랑 발렌시아가라는 브랜드인데요. 최근에 뭐 아디다스 슈퍼스타에 빠져서 막 슈퍼스타도 되게 여러 개 사고 발렌시아가에 빠져서 발렌시아가도 몇 개씩 구매를 하곤 했었는데 그 두 가지 브랜드, 제가 요즘 가장 관심 있어 하는 그 두 브랜드가 같이 콜라보를 해가지고 제품을 출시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발매 전부터 굉장히 굉장히 많은 기대를 했었던 그런 협업인데요. 이렇게 막 올라오는 사진들을 볼 때마다 진짜 구매 욕구가 너무 뿜뿜인 거예요. 그래서 발매하는 날만 굉장히 굉장히 많이 기다렸는데 드디어 이렇게 발매를 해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발렌시아가랑 아디다스가 협업한 제품들 중에서 제가 구매한 몇몇 가지 제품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제품군들이 발매를 했는데요. 가방, 뭐 신발, 의류, 뭐 비치타올, 뭐 액세서리, 지갑 등등 굉장히 다양한 제품군들이 발매를 했는데요. 아직 사진은 떴지만 이렇게 출시를 하지 않은 제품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다리고 있는 제품들이 이번에 일 차 때 다 나오지는 않았지만 이번에 나온 제품들 중에서도 또 마음에 드는 제품들이 있어서 제가 몇몇 가지 사와봤거든요. 같이 한번 바로 뜯어볼까요? 고고! 짠! 짜잔! 요렇게 이번 협업에서는 요렇게 특이하게 이런 reusable bag을 패키지로 담아서 주더라고요. 너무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는 사실 쇼핑백을 엄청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그 예전에 보테가 베네타 전시 때 이제 나눠줬었던 그 보테가 베네타 가방처럼 쇼핑백 대신 이렇게 reusable bag에 담아서 주는데 저는 <laughs> 이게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 쇼핑백이 좀 수량이 많으면은 몇 개 더 받아오고 싶었는데 <laughs> 수량이 이것도 한정으로 나오는 패키지인 거여가지고 막 그렇게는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챙겨주셔가지고 두 개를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협업 같은 경우는 일 인당 이제 다섯 개의 구매 제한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사재기 하시는 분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한 분당 토탈 다섯 개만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동일 제품을 여러 개를 산다거나 그런 행위는 못하게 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구매하실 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짠! 요 안에 뭐가 들었을까요? 바로바로 모자 제품인데요. 이렇게 귀여운 더스트 백에 담아서 주셨어요. 솔직히 이번 협업에서 뭐 신발이나 가방이나 이런 거는 크게 눈길이 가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의류만 조금 눈길이 많이 가서 의류군들만 이렇게 한번 봐왔습니다. 짠!
요 모자 블랙이랑 블루 컬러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컬러가 더 예쁘신가요? 저는 요 블랙 컬러가 더 예뻐가지고 블랙 컬러를 쓰려고 구매를 했고, 요 블루 컬러는 제 지인이 부탁을 해가지고 대신 이렇게 구매를 한 제품인데요. 파란색도 꽤 예쁘지 않나요? 근데 저는 역시 블랙이 one pick이어서 블랙만 착용을 할 예정이고 요거는 이제 지인한테 줄 예정입니다. 요게 가격은 오십육만 오천 원이고요. 사이즈가 별도로 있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제 사이트에 제가 결제한 리스트를 보니까 사이즈는 라지라고 되어 있기는 한데 오십육만 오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디테일이 특이한 게 여기 보시면 캡 부분에 아디다스 오리지널의 이 특유의 요 문양, 요 문양이랑 밑에는 발렌시아가라고 이제 텍스트만 이렇게 적혀져 있는 형태고요. 제가 여기 일부러 아디다스 제품을 입고 리뷰를 하고 있는데 요 아디다스 오리지널 로고에 여기는 원래 밑에 아디다스라고 적혀있는 형식인데 이건 이제 발렌시아가와 협업이어서 이 로고 밑에 발렌시아가라고 적힌 거 빼고는 사실상 로고는 큰 차이는 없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걸 구매를 하고 바로 출근을 했는데 회사분들은 제가 그냥 아디다스 매장에 다녀오신 줄 아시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쓱 스쳐 지나가면서 보면은 그냥 아디다스인 줄 아세요, 모두들. <laughs> 그래서 아디다스 거 샀냐 이러면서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자세히 보아야 발렌시아가인 것을 알 수 있다 정도입니다. 근데 이제 하나하나 뜯어보면은 약간의 워싱감이 있어요. 워싱감이 있는 형태고 이게 블랙에서는 잘 안 보이지만 여기 블루 컬러로 이렇게 보시면은 이 워싱감이 보이시죠? 약간의 이 중간에 워싱이 들어가져 있는데 블랙 컬러도 이런 식으로 워싱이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다른 발렌시아가 모자에서 또 볼 수 있었던 이런 트임, 이런 트임 디테일을 이 모자에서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마 전형적인 발렌시아가의 그 모자 핏일 것 같아서 따로 써보지는 않았고요. 지금 머리가 망가질까 봐 써보지는 못하겠지만 제가 요거 모자 착용샷은 인스타그램에다가 추후에 올려놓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인스타그램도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 다음으로는 제가 옷 종류는 두 가지를 구매를 했거든요. 짠! 요 후디 제품입니다. 근데 진짜 이것도 딱 보면 그냥 아디다스 후드 같지 않나요, 여러분? <laughs> 이렇게 스치듯이 이렇게 싹 보면은 그냥 아디다스 후드 같지 않나요? 근데 입으면은 핏이 엄청 예뻐요. 핏이 딱 전형적인 예쁜 발렌시아가 후드 핏이랄까요? 약간 살짝 아방하게 떨어지면서 굉장히 예쁜 발렌시아가의 후드 핏이어가지고 여기 입으면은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디자인도 개인적으로 이런 이렇게 가운데 쪽에 여기 목 부분에 로고가 와 있는 그런 스타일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것도 이렇게 딱 가운데에 와 있어가지고 너무 제 스타일이더라고요. 근데 가격대가 가격이 백사십사만 원이에요. 그래서 백사십사만 원이라서 이 얼핏 보면 아디다스 후드인 것을 백사십사만 원을 주고 과연 살만한 가치가 있는가? 사실은 그만한 가치가 있을까? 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laughs> 저는 약간 박시하게 하이실종 느낌으로 입고 싶어서 삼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요. 입었을 때 힙을 덮으면서 원피스 스타일로 입으실 수 있는 그런 후드였습니다. 제 키는 백육십팔 센티미터고요. 그래서 키가 굉장히 큰 편인데 어, 이게 또 박시하게 나온 스타일이어가지고 어, 되게 오버핏으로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후드인 것 같습니다. 좀 가격이 짜증나기는 하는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요거를 사실 계속 one pick으로 생각을 했었던 후드여가지고 저는 너무너무 만족스러운 그런 후드입니다. 그래서 되게 잘 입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또 구매한 제품은 짠! 바로바로 요 트랙 자켓 제품이에요. 많은 분들이 굉장히 one pick으로 많이 꼽아주셨던 제품이고 그래서 인기도 굉장히 많아서 사이즈도 빨리 빠지고 그런 제품인데 사실 발렌시아가 트랙 자켓 예쁜 거는 모두 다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요. 근데 요것도 사실 얼핏 보면은 아디다스 같아요. 슉 보면은 아디다스 집업 같잖아요. 근데 또 요것도 제가 안 살라고 했는데 입어보니까 핏이 하, 너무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담당해주시는 셀러님이 한번 입어보시라, 이거 너무 예쁘다. 사실 트랙 자켓은 요거는 진짜 필수다. 사실은 후드보다도 요거를 더 많이 추천을 드린다 해가지고 입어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핏이. 진짜 딱 그 아방하고 뭔가 힙한 힙함이 뚝뚝 흘러나오는 그런 핏이랄까요? 진짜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가격이 너무 사악해요. 가격이 얼마냐면 이백구십이만 오천 원이에요. 이백구십이만 오천 원. 그래서 거의 삼백만 원 가까이 하는 가격인데 이거를 사야겠느냐에 대한 고민을 진짜 많이 했는데 이게 막 수량도 많지 않다고 하고 또 막 계속 실시간으로 품절되는 모습을 보고 있자니 이 녀석을 안 데려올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또 입어보니까 쉽사리 손에서 놓지 못하는 제 자신을 <laughs> 발견을 해가지고 이것도 일단 데려왔습니다. 데려와서 말해 뭐해. 이 제품이 아마 진짜 인기가 제일 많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제품이고요. 되게 가볍게 입을 수 있는 이 지퍼 자체도 또 투웨이로 나왔어요. 또 디테일이. 그래서 너무 또 예쁘고 다양하게 더 스타일리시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트랙 자켓이어서 너무너무 예쁘게 잘 입을 것 같습니다. 이 트랙 자켓 같은 경우는 저는 일 사이즈를 구매를 했어요. 가장 작은 사이즈를 구매를 했는데 워낙 오버핏으로 나온 제품이라서 이 일 사이즈를 입었는데도 충분한 오버핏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체격이 작으신 남성분들도 일 사이즈를 입으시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요즘 약간 트렌드가 상의를 조금 더 숏하고 조금 더 이제 정핏이나 좀 더 작은 핏으로 입으시고 하의를 와이드하게 입는 게 약간 트렌드잖아요. 그렇게 입으신 남성분들 보면 너무너무 힙하고 예쁘더라고요. 이것도 약간 남성분들도 살짝 작게 입으신 다음에 와이드한 팬츠에다가 입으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건 워낙 오버하게 나온 제품이어서 오버핏 싫으신 분들은 조금 더 작은 사이즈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자켓입니다. 가격대가 굉장히 사악하지만 정말 그만큼 값어치를 하는 너무 예쁜 자켓이에요, 사실은. 저는 롯데 에비뉴엘 잠실점 지하에서 열리는 팝업 스토어에서 구매를 했고요. 팝업 스토어는 십일월 십칠일까지 운영이 된다고 하고 팝업 스토어에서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만 증정되는 사은품도 있어서 저는 이제 무조건 이거 구매하실 분들은 팝업 스토어에서 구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저는 굉장히 베이직한 라인들로만 데려왔는데 이런 라인들만 있는 건 아니고 다른 뭐 티셔츠 종류라든지 후디 종류들도 다른 것들도 많이 있었는데 저는 이런 베이직한 템들이 왠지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더 자주 활용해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런 아이들로만 이렇게 데려와 봤습니다. 어, 다른 디테일들이 더 많은 조금 더 예쁜, 좀 더 한정판 느낌이 나는, 너무 아디다스 느낌이 나지 않는 그런 다양한 아이템들도 있는데 그런 아이템들은 아직 발매를 안 했더라고요. 한국에 그래서 들어올지 말지도 사실 잘 모르겠어서 일단 저는 해외에서 이제 발렌시아가 공식 사이트에서 사전 주문으로 일단 결제를 해놓은 상태고요. 몇몇 가지 이제 산 제품들이 있는데 그 제품들도 배송이 온다면은 배송이 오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정말 간단한 리뷰 진행이어가지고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영상 재미있게 <laughs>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욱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안녕! 봐주셔서 감사해요. 진짜 쇼핑백이 제일 예쁜 거 아니냐며. 제일 마음에 들어. <laughs> 사실상 제일 마음에 들어. 어떡하지? 너무 잘 들고 다닐 것 같아. 약간 이케아 가방 색깔이기는 한데.